아들, 빨리 무릎 꿇어.
그 모습을 본 부부는 당황하고
형, 나 벼랑 끝이야. 빚쟁이들이 집 앞을 막고 있어. 가족들 데려갈 곳이 없어.
아이고 재형아, 일어나. 재수씨도 일어나서 얘기합시다.
염치 없지만 1,000만 원 정도만 빌려줘.
알았어. 잠깐 금고 좀 다녀올게.
우선 좀 앉으세요.
괜찮아요, 형수. 저는 앉을 자격도 없어요.
5천이니까 받아. 가족부터 살리고 봐야지.
형, 이 돈은 내가 폐지를 주어서라도 꼭 갚을게.
그래, 난 너 믿는다.
한 달 후
형, 나왔어?
왔어? 집안일은 잘 해결된 거지?
두 사람 덕분에 잘 해결됐어요.
해결됐다니 다행이네요. 그럼 빌려준 돈은?
아이고, 잘 살면 그걸로 된 거지. 됐어?
형수님, 안 그래도 제가 그 돈 때문에 말씀드리려고 온 건데 조금만 더 말미를 주실 수 있을까요?
형은 괜찮으니까 돈 생기면 천천히 갚아.
도련님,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어요. 형제끼리도 돈 관계는 철저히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한 달 정도 기다리면 될까요?
네, 형수님. 이 와중에 정말 염치 없지만 아이 학비가 좀 부족해서 혹시 500만 더 빌릴 수 있을까요?
아이 교육보다 중요한 게 어딨어? 여보, 500만 원만 더 꺼내와줘.
형, 진짜 면목이 없어?
당연한 거야. 형이 어려웠으면 네가 모른 척 했겠어?
마지못해 돈을 가져오는 형수.
도련님, 500이에요. 근데 이번엔 차용증을 써야 되겠어요.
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? 남자들 일에 왜 관여하고 그래? 자, 가져가.
형수님, 걱정 마세요. 제가 한 달 안에 이자까지 쳐서 꼭 돌려드릴게요.
됐어. 우리 사이에 무슨 이자야?
그럼 먼저 가볼게요.
참고 있던 아내는 폭발하는데
당신 왜 그렇게 멋대로야? 아무리 형제라도 적은 돈도 아니고.
형제끼리 무슨 차용증이야? 형이 체면이 있지.
체면이 밥 먹여줘? 지금이야 형님 형님 하지. 나중에 우리 힘들 때 거들떠나 볼 것 같아.
내 하나밖에 없는 혈육이야. 내가 안 도와주면 누가 도와줘?
도와주는 걸 뭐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. 요즘은 가족끼리도 돈 때문에 얼마나 큰 싸움이 나는데. 몰라, 당신 알아서 해.
다시 한 달 후
형, 저번에 빌렸던 500 먼저 갚으러 왔어.
천천히 갚지.
형, 내가 좋은 투자처 하나 알아왔는데 2천만 투자해주면 두 배로 불려줄게.
형도 이번엔 곤란한 눈치인데
형수님 때문이지. 여자들은 참 소심해. 남자는 큰일 앞에서 대범해야 되는데.
네 형수도 너 많이 생각해. 2천이면 되는 거지?
고마워, 형.
마침 마주치는 두 사람.
도련님 왔어요?
일이 바빠서 먼저 가볼게요.
당신 또 돈 빌려줬어?
갚으러 온 거야. 좋은 투자처 알아내서 돈 불려준다고 2천 빌려준 거야.
또 2천을 줬다고? 차용증은 썼어?
확실한 투자처래. 곧 한 번에 갚으러 올 거야.
그렇다고 돈을 더 주는 게 말이 돼?
걱정 마. 걔가 어떤 앤지 내가 제일 잘 알아.
그렇게 확신하면 당신 동생한테 테스트를 해봐.
알았어. 내가 형제가 뭔지 보여줄게.
그래서 뭐, 나보고 지금 그 돈을 다 내놓으라고?
지난번에 형이 5천 빌려줬잖아. 형 회사 먼저 살리자는 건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?
잠깐만, 계산은 똑바로 해야지. 내가 언제 5천을 빌려? 2천 빌렸지.
정말 이럴 거야? 처음에 네가 무릎 꿇고 빌었던 날 기억 안 나?
형제끼리 뭘 계산하냐고 했던 건 형이잖아. 투자금 회수도 안 됐는데 그 돈은 못 주지.
결국 아내가 나서고
당신이 인간이야? 어떻게 은혜도 몰라?
돈 받아내려고 형수까지 대동해? 그 갚은 돈 갚으면 되잖아.
뭐 푼돈? 형이 너한테 돈을 빌려준 건 너를 그만큼 믿었다는 거야.
우리 관계도 여기서 끝이야.
맘대로 해.
똑똑히 들어. 한 푼이라도 제대로 안 갚으면 변호사 만날 준비해. 가자, 여보.
그래, 꺼져버려.
여보, 내가 말했지. 돈 앞에서는 형제도 체면도 없는 거야. 서로 원수가 되느니 차라리 깔끔하게 약속을 해. 그게 힘들면 내 핑계를 대면 되잖아. 당신 옆에 늘 내가 있다는 거 잊지 마.
여보, 당신 말이 맞아. 집에 가자.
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도 옛말이라고 생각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